오늘부터 제가 드럼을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 일단은 오늘은 첫날이니까 이 드럼 명칭을 좀 알아보려고요. 제가 그동안 드럼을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그래서 드디어 결심을 하고 한 첫날부터 한번 드럼을 배워보기로 하겠습니다. 근데 일단은 제가 명칭을 모르니까 이 드럼 세부 명칭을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드럼 뭐 중고예요. 새게 아니고 이것도 중고인데, 일단은 제가 명칭을 몰라요. 명칭을 몰라서 이거를 명칭을 한번 알아보려고요. 이제 일단은 유튜브나 이런 걸 통해서 명칭을 한번, 여기 북들이 둘, 셋, 네 개 있고, 심벌, 이거 심벌이라고 하죠. 심벌이 하나, 둘, 세 개. 원래 네 개 있는 것도 있는데 제 건 세 개밖에 없네요. 일단은 이렇게 해서 북이 하나 더 있네요. 아래 이거 한번 이제 명칭하고, 오늘 첫날이니까 명칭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북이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다섯 개 있는데, 요 북 이름이 스네어 드럼으로 되어 있네요. Snare drum, sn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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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nare. 얘는 스네어라고 되어 있어요. 스네어. 그러니까 스네어 드럼으로 되어 있고, 오선지상으로서는 여기 도, 스네어고, 오선지상으로서는 이렇게 도로 표기할 수가 있겠네요. 이 두 번째는 북이 작네요. 작아서 small tom이라고 하더라고요. Small tom. Small tom. 작아서 small tom. Small. Small이란 게 작다는 거잖아요. S M A L L. Small tom. Tom이 북이란 뜻 같아요. Small tom. 예, 오선지상에서는 여기 미네. 미로 표기가 되네요. Small tom은 두 번째 작은 북이고 오선지상으로는 미라는 거죠. 여기서 하나 snare small 갖고 이제 세 번째가 되네. 세 번째는 사이즈가 얘하고 얘하고 중간이네요. 그러니까 중간이 영어로 middle, middle tom. Middle. 우리 중학교가 뭐죠? Middle school. Middle tom. 이게 middle tom인데 오선지상으로서는 여기 레로 표기가 되네요. Middle tom, middle tom, 레. 여기서 우리가 snare drum, small tom, small tom, middle tom 했고, 이제 엄청 큰 이게 large tom, large tom, large tom이라고도 하고, 이게 이 바닥에 깔려 있다 그래서 floor tom, floor tom, large tom. 이게 large tom이라는 거죠. Floor tom이라고도 하고. Floor tom인데 이 floor가 원래 바닥이란 뜻이잖아요. 바닥. 바닥에 있어서 이 floor tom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이 floor tom은 오선지상에는 요라, 라로 표기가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음이 낮네. 그죠? Floor tom, large tom. 이 floor tom은 또 다른 말로 large, LARG tom. Floor tom은 large tom이라고 한다는 거죠. 오선 이상에서는 라. 근데 드럼이 이 네 개만 있는 것이 아니고 이 바닥에 하나가 더 있어요. 이 발로 찰 수 있는 드럼이 하나 더 있는데 요게 bass drum. 그러니까 바닥 베이스, 우리가 기저 제일 밑에 음이란 뜻이죠. Bass drum 또는 발로 통, 통 찬다고 해서 kick이라고도 한대요. 그래서 한번 요거는 bass drum kick이다. 베이스.
베이스 드럼이라고도 하고 이걸 킥, 발로 찬다고 해서 KICK 킥이라고도 하고 오선지상에서는 요 파로 표시돼요. 그래서 악보를 풀려면 이 파로 표시되면 이 베이스 드럼 이 킥을 쳐야 된다는 거죠. 까지는 우리가 요 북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북 5개 알아봤는데 북 말고도 이렇게 쇠로 된 동그란 것들이 있어요. 이게 뭐냐 한번 알아보면 첫 번째 얘는 하이햇이에요. 하이햇. 여기 발도 얘로부터 발로 밟는 게 있어요. 지금 공간이 이렇게 떨어져 있잖아요. 발로 밟으면 닫혀. 발로 밟으면 닫혀요. 근데 얘는 칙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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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나요. 열면 이게 하이햇이다. 심벌 이름은 hi-hat, H-I hat 심벌, hi-hat 심벌이라는 거예요. 근데 심벌은 아까 이렇게 동그랗게 표시했지만 심벌은 X자로 표시해요. 이렇게 X자로. 얘도 미로, 미인데 우선지상에서는 미로 표시되는데 실제적으로는 하이햇이. 하이햇 첫 번째 그 쇠로된 거, 그게 하이햇이라는 거예요. 미. 두 번째로 보는 심벌 중에서 두 번째가 요건데 이거는 crash예요. Crash. Crash 심벌. Crash. 소리가 좀 높죠? Crash 심벌. Crash 심벌. 이 crash 심벌이라고 하는데 <clears throat> 우선지상에서는 솔, 이 솔로 표시가 돼요. Crash는 심벌들은 다 X자로 표시되는데 이 crash는 이게 나오면은 이게 요 crash를 쳐야 돼요. 이 박자는 우리가 이제 밑에 막대로 길이를 길어서 하지만 이거는 일단 박자에 관계없이 위치 표시만 crash는 솔이다. 이 첫 번째, 두 번째 심벌 아래 왔고 이 세 번째 엄청 큰 게 있어요.
얘가 ride cymbal, ride cymbal이라는 거예요. Ride. 우리가 뭐 ride 할 때는 뭐 탄다 그런 뜻 같은데, 하여튼 요거는 이름 자체가 ride cymbal. Ride cymbal이라는 거예요. Ride cymbal. 모선지상에서는 여기 파예요. 파. 모선지상에서는 이 파에 해당되는데 이 ride cymbal이에요. 오늘은 첫날이라서 이 드럼 명칭만 알아봤어요. 이 명칭 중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남은 게 이제 요 스틱. 스틱은 원래 막대기란 뜻이잖아요. 요 드럼채 스틱이 있고, 어쨌든 오늘 명칭을 전부 다 알아봤다는 거죠. 그래서 이 명칭을 알고 음표 위치를 알아야 우리가 그걸 보고 이렇게 북을, 악보를 보고 이 드럼을 칠 수 있다는 거죠. 박자는 관계없지만, 박자도 관계 있지만 최소한 위치를 알아야 그 위치에 가서 북을 치니까. 소리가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이 소리에 맞게 이제 그 노래에 맞는 박자와 리듬을 가지고 저희가 친다는 거죠. 다음에 배우면 또 하나를 드럼을 배우고 싶어요. 첫 시간으로 제가 오늘 이걸 올렸습니다. 한번 제가 안 잊어먹기 위해서 올리는 거예요. 일단은 제가 잊어먹고 그러면은 또 못하니까 오늘 배운 거는 오늘 알자 해서 일단 다음에 또 배우면 또 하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